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들다, 수익이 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가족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오늘 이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삼월 팔일 일본 축구 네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요코하마 대 주빌로이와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리노스는 삼 라운드까지 시즌 초반 제이리그에서 이 위를 기록 중이다. 전승으로 일 위를 달리는 고베의 뒤를 추격 중이고 나머지 삼 팀과 더불어 무패를 달리고 있다. 공격진에 이적이 있었기에 고전도 예상됐지만 강팀답게 성적을 내고 있다. 하타나카와 와타나베, 앤더슨 로페즈로 이어지는 척추라인이 탄탄하고 에우베로와 니시무라 등 이선도 언제든 골을 넣을 수 있다. 로테이션을 돌려도 마르코스 주니어와 미즈누마의 공격진과 더불어 두두와 후지타 등이 수비를 책임질 수 있다. 이어서 이와타는 지난 시즌 제이리그 팀이었지만 강등당하며 리그 이로 돌아갔다. 그러나 직전 시즌 성적으로 인해 리그컵에는 출전한다. 지난 주말에는 저메인의 선제골과 마츠모토의 결승골로 시즌 첫 승을 기록했다. 강등당했지만 전력을 유지하며 이번 시즌 다이렉트 승격을 노리고 있기도 하다. 때문에 제이리그 최강인 마리노스 상대로 정면 승부로 나설 이유가 없다. 적당히 로테이션을 가동할 것이다. 이와타가 전력을 다해도 어려운 마리노스 상대로 굳이 원정에서 힘을 뺄 이유가 없다. 마리노스도 로테이션을 가동할 수 있지만 미즈누마와 마르코스 주니어 등 주전 못지않은 공격수들이 경기 내내 상대의 수비를 공략해 경기의 리드를 이끌 것으로 예상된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요코하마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사간도스 대 삿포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간도스는 시즌 출발이 매우 좋지 못했다. 쇼난에 대패했을 뿐 아니라 팀이 오프시즌 내내 준비한 게임 플랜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한 초반이었다. 그러나 지난 주말 리그 삼 라운드 경기에서 특유의 경기 운영으로 원하는 결과를 얻었다. 이 승을 기록 중인 나고야를 상대했는데 하라다와 후쿠타 등 최종 수비가 상대의 공세를 구십 분 내내 막아냈고 나가누마의 역습에 의한 골이 나왔다. 이번 홈경기에는 토가시와 오노 유지, 혼다 등 공격진이 정상적으로 나설 것이 유력하다. 이어서 삿포로는 폭발적인 공격력으로 리그에서 늘 기대를 주게 하는 팀이지만 시즌 출발은 신통치 않았다. 세 경기에서 승점 두 점에 그쳤고 아직 승리가 없다. 그래도 지난 주말 승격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니가타 상대로 원정에서 스무 개 이상의 소나기 슈팅을 날리는 등 특유의 경기력을 보여줬다. 아라노와 미야자와가 중원을 장악했고 스가의 측면 움직임도 빼어났다. 로테이션이 유력한 이 경기지만 바바 세이야와 아사노 유야를 비롯해 팀의 기조를 유지할 선수들은 즐비하다. 원정이긴 하지만 니가타 전을 통해 경기력이 어느 정도 올라왔음을 증명했다. 또 중앙 수비가 탄탄한 것과 달리 홈팀의 측면은 발빠른 선수의 침투에 취약하다. 스가와 가네코가 경기 내내 상대의 측면을 돌파로 넘어설 것으로 예상된다. 오늘 경기 핸디언오버 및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세 번째로 쇼난벨마레 대 우라와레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쇼난은 이번 시즌 개막 이후 세 경기에서 일 패도 당하지 않는 등 출발이 좋다. 도스 상대로는 대승을 거뒀고 강력한 우승 후보인 가와사키에도 패하지 않았다. 마치노 슈토와 오하시의 투톱은 엄청난 시너지를 내며 대량 득점을 만들고 있고 오노세의 가세 효과도 확실하다. 로테이션 자원 이만이 나오는 리그컵 초반인데 오카모토와 나카노, 타이요 등이 엘류누시와 타치 등 주전 선수들 대신 피치를 밟아 홈경기를 이끌 것이다. 이어서 우라와는 시즌 출발이 좋지 않았지만 세레소전 승리로 반등을 노리고 있다. 진지하게 우승 도전에 나선 이번 시즌인데 강팀을 잡고 분위기를 바꿨다. 고로키와 칼손 모베리 등 선발 출전한 공격수들의 골은 없었지만 카이토가 교체로 가능성을 알렸고 린센이 점차 팀과 리그에 적응 중이다. 리그에서 기회가 적었던 세키네와 타쿠야 등은 이 경기에 한 발 더 뛸 것이다. 쇼난의 시즌 출발이 산뜻한 것은 사실이지만 두 대회를 안정적으로 치러낼 스쿼드로는 볼 수 없다. 컵보다는 리그에 더 집중할 것이기에 로테이션 가동폭도 클 것이다. 지난 주말 짧게 뛴 브라이언 린센이 팀 공격을 이끌 수 있고 세키네가 이선에서 지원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우라와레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시미즈 에스펄스 대 가와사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시미즈는 지난 시즌 강등당했지만 리그컵에는 나선다. 그러나 리그컵 첫 경기부터 가와사키를 만났기에 전력을 다하지 않을 것이다. 카리뇨스 주니어와 티아고 산타나 등을 포함한 주축 선수를 대거 지켰지만 리그 일정에 집중하기 위해 로테이션을 가동할 가능성이 높다. 시라사키와 이누이 등 베테랑들의 출전이 예상된다. 이어서 가와사키는 지난 시즌 마리노스의 우승을 빼앗겼지만 수시즌간 리그 최강팀으로 군림했다. 그러나 이번 시즌 초반 수비진의 연쇄 이탈과 다미앙의 부상 결장으로 고전 중이다. 그래도 타이트한 초반 일정을 버틸 스쿼드적인 힘은 있다. 출전 시간이 많았던 와키자카와 타치바나다의 중앙을 대체할 주앙 슈미트가 있고 유세케와 토노 등도 주전급 로테이션 자원이다. 시미즈는 이번 시즌 다이렉트 승격을 위해 주축 선수를 모두 잡았다. 그러나 이 부 팀으로서의 한계가 있는 데다 주말리그를 위해 가와사키 전을 포기할 가능성도 있다. 토노와 마르시뉴가 공격을 주도할 것이고 슈미트의 안정적인 중원 장악이 있을 가와사키가 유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오늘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